민심이 갑이다 국제시사 러시아 대선과 푸틴의 영구 집권에 대해서 방송하도록 하겠습니다.
네, 러시아 그 대선과 푸틴에 대해서, 그리고 어, 푸틴 이전에 그 우리가 고르바초프까지 논의하기에는 아직 시간이 없고, 음.
네.
나중에 러시아의 이십 세기 후반 역사와 이십일 세기 그 푸틴 집권기의 정치사에 대해서는 어, 교양 시간에 또 따로 한번 할 계획도 있지만, 그래서 오늘은 그 옐친에서부터 이 푸틴에 이르기까지 그 최근 한 아, 러시아의 그 사십 년 정도의 역사를 한번 두루 훑으면서 지금 진행되고 있는 이 푸틴 당선이 확실시되는 그 러시아 대선에 대해서 논의를 하겠습니다.
네.
그 전에 지금 국제시사인데요. 다른 이야기를 하나 하겠습니다. 여러분들 그 중국의 그 알리바바 그룹이 있죠.
네.
네.
우리가 이제 전자상거래 기업인데, 뭐 전자상거래를 또 뭐 외국어로 이커머스라고 하대요.
네.
그런데 이 알리바바가 그 한국 시장 공략을 위해 일조 원 넘는 투자 계획을 마련했다고 발표를 했습니다.
음.
한국에서 사업을 확대하고자 앞으로 삼 년간 그 십일억 달러, 현재 환율로 일조 사천, 어, 일조 사천사백칠십일억 원을 투자할 계획이라고 하는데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이억 달러를 투자해가지고, 이억 달러면 뭐 이천칠백억 정도 되죠. 어, 올해 안에 국내에 십팔만 제곱미터, 오만 사천 평 규모의, 규모의 통합 물류센터를 구축한다고 하는데, 아, 이 정도 크기면 그 축구장 이십오 개와 맞먹는 면적이고, 어, 단일 시설로서는, 단일 시설로서는 국내에서 이제 손꼽히는 규모라고 하는데요.
아, 어,
이 알리바바가 시진핑한테 한번 이렇게 물을 먹었잖아요.
네.
네.
그 이유가 뭐냐면, 이 알리바바에는 얼마나 많은 정보가 있, 있지 않습니까?
음,
음, 네. 빅데이터. 네.
어, 배달 정보.
네.
아, 그러니까 실질 말하자면 쉽게 얘기하면 주소록이에요.
아, 주소록.
<laughs>
네.
예.
주소록 연락처인데 거대한 정보의 양을 갖고 있었겠죠.
네.
전 세계로 가니까.
근데 이제 중국 시진핑이 이 기업을 정치 논리로 이제 푼다고 했잖아요.
네.
네.
그래 여러분들 그, 어, 중국의 꾸이저우, 그 꾸이저우에는 대규모의 그 데이터 센터가 있잖아요.
예, 퀴즈. 음,
근데 시진핑이 좀 공부가 좀 덜 됐어. 경제나 이쪽에. 그래가지고 그걸 뭐 이렇게 서로 합의도 하지 않고 너희들 가지고 있는 정보를 국가를 위해서 다 구이저우 데이터 센터에 넣어라 그랬거든요.
음, 음,
그거 넣으면 자기들 그 재산이 다 장사가
음. 장사해야 되는데.
음.
되는데,
장사 미천 까는 건데. 음,
그러니까 이제 그 알리바바 회장이 잠적을 했었어.
음.
한동안 안 하려고. 그랬다가 이제 된서리를 맞았는데, 어, 지금 어떻게 진행되는지까지는 잘 모릅니다.
네.
자, 여러분들 지금, 어, 푸틴이, 블라디미르 푸틴이죠.
네.
오선에 도전한 그 러시아 대통령 선거가 지금 진행 중에 있습니다.
네, 오늘이 마지막 날입니다.
음.
네.
그래서 이게 한국 시간으로 십팔 일 내일 오전 세 시면 끝나요.
네.
네.
그런데 이 러시아는 이 광활한 영토가 있잖아요.
네.
그러다 보니까 시간대가
좀
네.
너무 많아요.
다른.
시베리아부터 모스크바까지.
어, 저, 저 블라디보스톡 동쪽 끝에서부터, 아, 그 전에 또 바다로 가면 사할린도 있잖아.
네. 네.
그래가지고 그 시베리아 열차 블라디보스톡에 타가지고 <laughs> 저 모스크바까지 가는데 사, 오일 걸리잖아요.
네. 네.
또 모스크바에서 상트페테르부르크까지, 이제는 또 우크라이나한테 뺏은 땅까지 있으니까 이제 더 길어졌어.
네.
음.
그래서 내, 내가 알고 있기로는 러시아의 시간대가 열한 개예요. 열한 개.
오.
네.
오.
아마 미국이 다섯 개가 여섯 개가 일곱 개가 되는데 중국은 하나니까 중국이 더 불편해요, 사실은.
중국은 하나. 네. 음.
이건 뭐 낮밤을 못 가리는 거야. 모두가 하나니까. 그러니까 다 일장일장이 있는데 어쨌든 그러니까 그 러시아의 시간은 뭐 하나로 이렇게 딱 몇 시다라고 말할 수는 없는데 어쨌든 이 투표가 끝나는 시간은 한국 시간으로 내일 새벽 세 시.
음, 예. 네.
아, 오선에 도전한다라는 말이 무색할 정도로 이 당선이 이제 확정적이고, 그 다음에 이 푸틴은 정적 제거의 천재예요.
네.
아, 그래 이재명이가 또 푸틴 닮았나? 뭔가 맘먹을 만하면 다 제거를 하잖아요.
음.
아, 푸틴한테 뭐 제거된 사람들 뭐 이야기를 뭐 논할 필요는 없고, 아, 일단 이번에 그 당선이 되면 이천삼십 년까지 육 년간 더 러시아를 통치하게 되는데, 어, 천구백구십구 년 이십 세기 말에 천구백구십구 년 십이월 삼십일일에 그 보리스 옐친, 이 수주정권,
오선. 네. 네.
음.
이 옐친 전 대통령의 퇴진으로 이 대행을 맡아가지고 어, 지금까지 이십사 년간 집권을 하고 있는데 앞으로 푸틴은 육 년을 이제 더 할 수도 있지만 그 후에 육 년도 더 할 수 있어요.
어이구.
아, 이렇게 되면 이 소련 그의 최장기 집권자 스탈린의 이십구 년을 넘어서는 거니까 어, 삼십 년, 삼십육 년까지 가능해요.
그럼 삼십 년? 어,
죽을 때까지.
그렇죠. 팔십사 세. 그러니까 이제 이천삼십 년이 되면 이, 어, 이 대선까지 출마할 수 있어가지고 팔십사 세가 되는 이천삼십육 년까지 집권 기간을 이제 연장할 수가 있으니까 말 그대로 러시아 말로 짜르,
네. 황제.
음.
황제라는 칭호가 이제 걸맞는, 어, 이러한 종신 집권을 달성을 하게 되는데,
아직까지도 절대적인 지지를 받고 있잖아.
어, 뭐 칠십, 팔십 퍼센트에 이르는 그 절대적 지지를 받고 반대자들의 목소리는 아주 작습니다. 자, 그런데 여러분들, 이 오늘날 이 러시아가 이천 년 이후에 어, 위대한 러시아의 재건을 추구하는 푸틴 체제 하에서 안정을 찾고 있는 건 사실이에요.
네, 그렇죠.
음.
네.
어, 그러니까 여러분, 러시아가 있었고 소비에트가 있었고 다시 러시아가 된 거
러시아.
네.
아닙니까? 그러면 이제 주변국들이 이제 그 독립을 했죠.
네.
네.
이 소련이 해체된 후에 그 옛 소련의 지위는 독립국가 공동체의 중심인 러시아가 주로 계승을 했죠.
음.
그리고 유엔 안보리의 상임이사국을 비롯한 국제적 지위도 러시아가 모두 이어받았어요.
그렇겠죠. 당연히. 예.
이 고르바초프 페레스트로이카를 표방하다가 망해버린 그 고르바초프 예,
네. 페레스트로이카, 글라스노스트. 네, 그렇죠. 네.
후임자인 옐친.
옐친.
이 옐친이 이제 그 탱크 위에 올라가지고 한번 이벤트 해가지고 그걸로 이제, 네.
한 방에 가, 한 방에 올라갔죠. 예.
근데 이 술주정꾼 옐친이 정말로 이, 이 국가 경영에 능력이 없었던 사람이에요. 그래야 옐친이 정권을 잡자 경제가 어려워지고, 아, 민족 갈등이 이제 그 첨예화되고, 아, 옐친에 반대하는 정치 세력의 결속이 강화되면서 옐친에 대한 지지도가 추락을 하게 되고, 아, 위기에 몰리니까 옐친이 이 초헌법적인 비상조치를 취해가지고, 아, 의회를 해산하고, 어, 선거를 실시해서 양원제 새 의회를 구성한다는 포고령을 내렸는데, 이에 항거해서 의원들이 이제 의사당 점거 농성에 들어갔고, 아, 군대가 의회를 이 포위했죠.
네.
그러면서 반옐친 시위가 벌어지고 육십이 명이 사망하고, 그 다음에 또 비상사태를 선포하고 오십 명이 또 죽었어요.
어, 그야말로 탱크에 올라타가지고 수구 세력의 쿠데타를 막았던 옐친이 이제는 탱크를 동원해가지고 불과 이 년 만에 반대자들을 유혈 진압했죠.
네.
음.
야, 이대로 가다가는 옐친이 더 이상 술도 못 먹고 죽을 것 같거든.
음.
그러니까 이제 이 푸틴과 밀약을 맺어가지고 내 신분을 보장해주고, 그러면 신분이 아니라 내 목숨을 보장해주고 안전을 보장해주면 너한테 이제 물려주겠다 해가지고 이제 옐친이 이제 망하고, 어, 푸틴이
아, 안전을 보장해줘. 음.
푸틴이.
이제 집권을 했어요. 천구백구십오 년을 전후해서 그야말로 그 사회주의 경제로 지탱해오던 소련이 자본주의 체제로 이제 전환되니까 이게 처음부터 잘 될 리가 없잖아요.
그럼요. 예.
네, 준비를 하고.
게다가 구십칠 년 이 동아시, 동아시아의 경제 위기가 러시아의 취약한 경제를 타격해가지고 러시아는
아이엠에프
음.
천구백팔십팔 년에 채무 불이행, 이 모라토리움을 선언했는데,
모라토리엄. 예.
천구백구십팔 년 아닐까요?
이, 네, 천구백팔십팔, 에, 구십팔 년이죠.
예.
미안합니다. 아, 모라토리움이라는 게 이게 배째라거든요.
네. 채무불이행. 뭐 돈, 돈 못
배째라 경제.
음.
갚아. 이거죠.
그러고 있는데 이제 그, 어, 옐친이 이제 술병에 걸려가지고 건강이 <laughs> 악화되고 위기에 몰리니까 천구백구십구 년 말 임기를 조금 남겨둔 시점에서 전 케이지비 출신의 블라디미르 푸틴에게, 푸틴에게 대통령 권한을, 권한 대행을 맡기고 사임을 했어요. 아, 그러자 이 푸틴은 체첸 반란을 강경 진압해가지고, 어, 대중의 지지를 얻어냈고 이천 년 대통령 선거에서 압도적인 지지로 공산당과 자유민주당 후보를 누르고 당선을 했어요.
아, 예. 기억납니다.
음.
그러고 나서 이천 년부터 이천팔 년까지 대통령 두 번. 그 다음에 이제 삼 년이면 못하게 돼 있으니까 이천팔 년부터 이천십이 년까지 총리를 하고 다시 이천십이 년부터 육 년 임기에 대통령을 연임하면서 이십사 년간 지금 정권을 장악하고 있는데, 말 그대로 이십일 세기의 러시아는 푸틴의 러시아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잖아요.
네.
네.
어, 푸틴이 국민들의 폭넓은 지지를 받으면서 러시아를 무난히 이끌어가고 일시적으로 가난에 빠졌던 러시아의 경제도 상당히 되살아난 건 사실이에요. 그 심지어는 그 러시아 애들 그 한국 이 달란주점이나 룸사롱에 이렇게,
음.
네, 많이. 네.
어, 이렇게 원정 영업을 왔던 때도 있잖아요.
네.
지금 러시아 사람들은 옛 소련과 표르트 치세, 그 제정 러시아의 전성기, 옛 러시아의 혼합형을 위대한 러시아의 전형으로 인식을 하고 있는데, 이 푸틴은 국가주의와 중도 성향의 정당들을 폭넓게 합친 통합 러시아당을 만들어서 어, 자신의 정치적 기반으로 삼고 있고, 반대 세력에는 아주 교묘한 방법으로 이게 제거하는 방법을 쓰고, 아무튼 그 러시아는 많은 어려움을 겪었지만 지도자 푸틴과 함께 이 급격한 변혁이 초래한 사회주의에서 자본주의로 이행한 이러한 질곡에서 벗어나는데 성공했다는 것이 중평입니다.
아, 표트르 대제. 예.
어.
아, 그래서 이 푸틴한테는 옛 소련 붕괴 이후 파괴된 러시아 경제를 재건하는 데 성공한 인물이다 라는 이미지를 갖고 있고, 어, 무엇보다도 대서방 에너지 수출, 에너지 수출, 이것이 이제 그, 어, 이 경제 복구의 바탕이 됐죠.
네.
어, 주변 국가들이 그 막 영토가 넓으니까 뭐 거의 카자흐스탄, 뭐, 뭐 키르기스탄, 뭐 우즈베키스탄 해가지고 막 이런 막 스탄 국가들에다가 발트 연안 삼 개국에다가 뭐 우크라이나
키르기스탄, 우즈벡, 뭐,
음.
포함해가지고 막 십오 개국이 되는데, 아, 그야말로 이 푸틴이 이, 이렇게 그 러시아 국민의 지지를 받는 이유는 이 반대 세력을 아주 효율적으로 제압하는 데도 있지만 무엇보다도 전임자가 너무 후진 거야.
옐친.
아.
어, 옐친을 생각하면 어, 그야말로 어, 완전히 신관이 명관이다.
음.
자, 이런 의식들이 있습니다. 그래서 이 푸틴, 아까도 얘기했지만 그 기존 임기를 백지화하는 개헌을 이천이십 년에 했고, 이천삼십 년에 대선에 출마해가지고 이제 여섯 번째 집권도 가능해요.
네.
그래서 아까 그 이 삼십 년 이상의 이 영구 집권자의 그 반열에 이제 그 푸틴이 들게 되는데, 아무래도 이제 이 현대사회에서 장기 집권하면 그 최고로, 어, 최고로 카하고 킴하고가 있죠.
일단, 예.
카스트로와.
카스트로하고, 아,
카스트로가 이제 아마 사십구 년인가, 그리고 김일성이 뭐 사십삼 년인가 이렇게 되죠.
어,
어, 아마 그래서 이제 쿠바하고 북이 이렇게 친했었던 모양이야. 어, 그런데 이제 어, 도, 이게 동병상련이 있으니까.
네.
어, 그리고 이제 이 푸틴도 어, 영구 장기 집권의 지도자로서 상당히 성공하고 있는 것도 사실인데, 어, 지금 치르고 있는 우크라이나 전쟁에 대한 해결, 그리고 이제 그 이 미국 측으로부터의 견제, 그 다음에 이제 그 반대 세력에 대한, 지난번에 그 반란 비슷하게 일으켰던 애 비행기 타고 가다가 죽었잖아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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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예, 군인.
그리고 또 옥에 있었던 또
용병, 용병.
용병, 용병.
경쟁자 하나 또 나발딘가 뭔가 또 죽었잖아요.
네. 네.
아, 그러니까 푸틴이 아주 그 푸틴을 좋게 보는 사람도 있어요.
음.
왜냐하고 뭐 이렇게 뭐 곰도 타고 다니고 뭐 말도 타고 다니고 웃통 벗고 갑바 자랑하고 그러니까 뭐 푸틴 멋있어 그러는데, 푸틴을 멋있다고 하기 전에 푸틴에 대해서 좀 더 잘 이렇게 알아본 다음에 하면 좋겠는데, 아무튼 푸틴이 어, 이 트럼프 못지않게 그 러시아를 살려내고 있는 지도자인 것만 틀림없고, 그 위기에 처한 나라, 아 그리고 가난했던 나라가 국력을 강화하고 안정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 오랜 역사를 통해 볼 때 이 능력 있는 지도자의 장기 집권이 상당한 효과를 낼 때가 많이 있습니다.
네. 네. 음. 음. 네.
음, 무조건은 아니지만 어쨌든 효과를 낼 경우가 많다.
많아요, 의외로. 왜냐면 그 정책의 일관성이나 이제 그 혼란 방지 이런 것도 있는데, 어, 아마 제가 보기에 이 푸틴은 그 안정 속에 이 당선이 될 것이고, 임기를 최소 육 년 동안은 무리 없이 잘 해낼 것으로 보고, 그 다음 육 년 이후가 어떻게 될지는 지금으로서는 어, 말할 수가 없는데요.
예.
그 아무튼 이제 푸틴이 그, 어, 이른바 그 기후위기에 대비해 가지고 그 유럽에서 그 이 화석에너지 수입을 이제 우크라이나 전쟁도 큰 변수였지만 중단하니까 그 이 러시아의 그 에너지 수입을 인도와 중국에서 또 적극적으로 해가지고, 아, 우리가 생각한 것보다 이 러시아의 상태가 좋은 것으로 이렇게 알고는 있습니다.
네. 음. 음.
예, 아무튼 그 세계 어, 삼 대 강국 중에 하나인 예, 러시아의 대선과 거기 지도자 푸틴에 대해서 기본적인 것을 우리가 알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아서 오늘 짤막하게 이 사부작으로 편성해서 따로 방송을 했습니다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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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, 오늘 삼월 십칠일 진행된 역사동향연구회의 삼 인 민심이 갑이다
민심이 갑이다.
네.
진행, 강명기 선생님, 김경아 선생님 수고하셨고, 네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도 아, 수고하셨습니다. 다음 방송은 일주일 후 일요일 같은 시간에 열릴 겁니다.
일요일.
네.
자, 오늘 방송을 모두 마칩니다. 수고들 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